1189 누누기도회 321번째 열왕기하 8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8장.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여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으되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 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내치며 아이 밴 부녀를 가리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리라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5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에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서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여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열왕기하 8장 시 수넴 여인과 하사엘 왕 함께 읽겠습니다. 여인은 엘리사를 돌보고 엘리사는 그녀의 아들을 살리네. 7년 흉년에 다른 데서 살다 온 그녀는 땅을 되찾고 소출을 얻네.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눕자 하사엘을 엘리사에게 보내지만 하사엘은 물을 적신 담요로 벤하닷을 죽이고 왕이 되네. 유다를 배반하고 독립한 에돔 전차 부대로 공격하지만 요람 왕은 포위되고 부하들도 흩어지네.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어 아람왕 하사엘을 공격하지만 함께 간 요람 왕이 부상당해 치료하러 이스라엘로 가네.
엘리사 선지자는 수넴 여인이 아들과 같이 살고 그를 돌보아주는 아주 서로 각별한 사이입니다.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아들을 살려주고 가뭄이 있을 것을 대비하여 다른 곳에 7년 동안 살다 오라고 했습니다. 돌아와서 보니 그 전토와 재산들이 다 없어졌죠. 그것을 게하시를 통하여 왕에게 가서 다시 다 재산을 찾아줍니다. 엘리사는 벤하닷의 죽음과 하사엘의 등극을 또한 예언을 합니다. 이 하사엘이란 자로 하여금 병든 아람왕 벤하닷을 이불로 물에 적셔 얼굴에 덮어 죽게 합니다. 그리고 하사엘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모습들은 죄를 계속 지어가면서 그 죄의 진노를 쌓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다왕 여호람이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또 17절부터 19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유다의 왕들이 이스라엘 왕들의 그 죄를 짓는 것을 그렇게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합의 집과 같이 악을 행한 결과, 그 결과가 유다 나라에 참으로 비참한 결과가 옵니다. 20절에서 보면 여호람 때 에돔이 유다의 손에 배반합니다. 자기의 왕을 세워 그래서 또 립나도 배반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약속대로 믿음을 지킬 땐 그 나라가 부강했는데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는 그 유다 나라, 그 왕국이 국력이 약화되고 영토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면 그 나라가 기우는 재앙, 우한의 그 일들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유다의 왕자들이 다 죽는 대참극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여호람 왕, 아하시야 왕, 이 아버지와 아들이 아합 집안의 여자들과 혼인하여 우상을 숭배하여 악을 행함으로써 끔찍한 가문의 저주와 왕국 전체의 위기가 초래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유다 나라를 보면서 그 나라의 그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 돌아온 결과 참으로 무시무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다 멸하셔야 됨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약속하였던 그 약속대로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
그래서 유다 가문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는 그 사실, 갓난아이 요아스 하나를 살게 하시고 그래서 다윗 왕가의 명맥을 이어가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믿음의 그 부모의 그 간절한 간구, 그것을 기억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어두웠던 이스라엘 민족의 그 시대를 통하여 우리에게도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참 영적으로 어두운 때입니다. 제3 깨달아야 할 것은 죄악과 물질에 무릎 꿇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약속, 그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복을 받는 명문가의 명문 가정의 기도의 어머니들, 기도의 아버지들이 되셔서 하나님 약속한 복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열왕기하 8장 그 여인은 엘리사를 함께 부릅니다. 그 여인은 엘리사를 돌보아준 사람이요 엘리사는 그의 아들 살려준 사람이라네. 7년 6년 들었을 때 딴 데로 가서 살다가 엘리사 도움 받아서 옛 재산도로 찾았네. 아람왕인 벤하닷이 병들어 굶주렸네. 하사엘 엘리사에게 보내어 불어오라네. 갔다가 온 하사엘은 물적신 담려갔다가 제 아비 죽게 한 후에 왕위를 찬탈하였네. 유다 나라 배반하고 독립을 안정해dom은 전차부대 세우고 유다 나라 공격하네. 여호람 왕 포위되어 가까스로 탈출하니 두 아들 모두 흩어져 다 도망가고 말았네. 22살 아하시야 유다 왕 새로 되었네. 아람 왕 하사엘이 이스라엘 공격하네. 이스라엘 왕 요람이 부상을 당해 돌아와 이스라엘을 눈이 아하시야 눈 하나님을 멸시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한 유다의 왕들, 그들은 비참한 말로를 겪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 행하게 되면 이와 같은 불행한 일 또한 진노를 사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 믿음을 지켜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등불을 끄지 않는다고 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자자손손 믿음으로 생명 얻고 구원 얻고 복을 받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미련함 자를 아십니다. 우리의 약함도 아십니다. 하나님, 주 앞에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 우리의 삶을 자유로워 하나님의 말씀 참으로 살아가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나의 믿음 자기 꿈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사는 다마스의 유다의 왕의 등불됨을 알게 하시니 악을 통한 결과에 주목합니다. 국력이 약화되고 영토가 줄어들게 됩니다. 유다의 왕들과 중국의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지켜 하나님의 뜻을 주시옵소서. 주여.